파도를 쫓아 달려본 적 있어? 해보고 싶.
어, 왔어? 일은 대충 다 마무리했어. 마침 쉬러 가려던 참이야. 부족에서 논의 중이야. 여지껏 고대 이름 기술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은 거의 없었거든. 파칼이 당분간 골머리 좀 앓겠어. 그래도 이모의 공방은 완전히 폐쇄되고 미완성 상태의 열소수정 이름 각인도 전부 폐기될 거야. 이미 완성된 열소수정 이름 각인은 내가 맡아서 처리하기로 했고. 하, 귀찮은 일이 또 늘었네. 그래도 이모의 고대 이름엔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야. 안 그러면 일이 커졌을 테니까. 아, 고대 이름 얘기가 나온 김에 좋은 소식이 있어. 열소수정 이름 각인에 흡수된 기억도 복원이 가능하더라. 모든 열소수정 이름 각인이 작동을 멈추면 기억들도 다시 원래의 길을 따라 주인에게 돌아갈 거야. 생각해보니 이모는 네이자를 세상에 돌아오게 하려고 부족 모두의 기억에서 네이자를 지웠었잖아. 근데 이제 네이자는 정말 떠났고 사람들은 네이자를 기억하게 되었으니 참 아이러니하네. 지금은 내 공방에서 쉬고 있어. 니페카의 출신을 알아보려고 부족 사람들에게 연락을 취해둔 상태야. 다만 아직 부족에서 회신이 없어서 한동안 니페카를 돌보면서 기술이나 좀 가르쳐줄까 해. 뭐, 다 나중 얘기지만 일단은 그냥 푹 재울 생각이야. 잠을 잘 자야 기운을 차리고 굳세게 나아가지.